회사, 학교, 단체 등에서 작은 권한 하나 쥐었다고 사람이 확 바뀌는 걸 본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그 해답을 조선시대 마름이라는 존재에서 찾아보겠습니다. 조선시대 지주들은 넓은 땅을 모두 직접 관리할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 일을 대신 맡길 사람을 뽑았는데 그게 바로 마름입니다. 지주들은 마름에게 농사관리, 세금 징수, 소작농 통제까지 맡겼습니다. 겉보기엔 관리자지만 사실 마름은 지주의 하인에 불과했습니다. 마름은 왜 더 악랄해졌을까요? 완장을 차면 사람은 변합니다. 하지만 그걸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 들면 더 크게 변합니다. 마름에게 가장 무서운 건 지주의 신뢰를 잃는 일이었습니다. 언제든 다른 사람으로 대체될 수 있었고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다시 예전처럼 논으로 돌아가야 했죠. 그래서 마름은 자신이 지주편이라는 걸 증명하려고 행동합니다. 자신이 여전히 농민이라는 걸 부정하려는 심리, 그리고 계속 그 위치에 있고 싶다는 욕망이 겹치면서 그 결과 농민들에게 훨씬 더 가혹해졌습니다. 세금은 더 철저하게 걷었고 일의 기준은 더 엄격해지었습니다. 지주의 요구보다 더 가혹하게 일을 시키기도 했고 조금만 실수가 있어도 곧장 질책이 이어졌습니다. 결국 마름은 예전에 자신과 똑같은 처지에 있던 사람들에게 가장 무섭고 억압적인 존재가 되어버린 겁니다. 우리는 종종 권력 앞에서 사람의 본 모습이 드러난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 완장을 빼앗길까 두려워지는 순간 사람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.